네, 반갑습니다. 본격적인 분석 시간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일일 오전 열 시 육 분이고요. 업비트 차트 기준의 이더리움 클래식 현재 관점 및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고 계시는 차트는 한 시간봉 차트 기준으로 설명드리도록 할 건데요. 자, 지금 보고 계시는 차트 기준으로 이전의 상승 추세를 예상하고 있었던 channeling을 제가 그려놓은 적이 있었어요. 자, 그런데 확고하게 이쪽 수렴 구간에서 자, 하방 이탈을 통한 상승 추세에 대한 거는 종료가 됐다는 거를 어느 정도 암시를 한 상태에서 다시 한번 관점을 좀 바꿔봤어요. 자, 이렇게 될 경우에는 이전에 슈팅이 강력하게 치오른 다음에 자, 엘리어트 마지막 오 파까지 추가적으로 고점 갱신하고 나서부터의 새로운 channeling이 만들어진 거구나 라는 그런 판단을 하게 되었고요. 자, 그렇게 되면은 지금 현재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channeling을 그리고 있다라고 보시는 게 가장 신빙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되면은 시간을 끌게 됨으로써 이 채널을 완전히 이탈을 하게 되고, 자, 추가적으로 상승을 하게 되면은 자, 뭐 이런 식으로 상단 라인을 다시 한번 찌를 수는 있겠지만 쉽사리 이 채널 안쪽으로 다시 한번 들어가기는 굉장히 어렵겠구나, 이런 식으로 일 차적으로 생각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현재로서는 그러면 어떤 식으로 우리가 대응을 하는 게 좋을까? 어떤 식의 그림이 나올지 자, 한번 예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알에스아이 먼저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최근 들어서 알에스아이에 대해서는 자, 이쪽 라인에서 알에스아이가 과매도 구간 진입하고 가격은 추가적으로 더 빠졌는데 자, 알에스아이 회복이 되었었던 구간이 있어요. 자, 이때 반등을 예상하고 자, 추가적으로 매수를 진행을 했었는데 여기서 반등을 완전하게 실패하게 됩니다. 자, 이때 다시 한번 들어갔었어야 됐어요. 여기서 못 올라갔기 때문에 채널을 완벽하게 이탈하고 다시 한번 이쪽 채널 진입에 대한 그런 다시 다시 한번 이쪽 채널을 진입할 수 있는 근거가 완벽하게 사라져 버렸습니다. 자, 그러면 관점을 다시 잡아야 된다는 건데, 자, 이번에 이쪽 알에스아이가 다시, 자, 이번에 이쪽 알에스아이가 작용을 안 해줬던 거 기준으로 이쪽 구간, 자, 이쪽 가격대 기준으로 아마 새로운 알에스아이가 발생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자, 그렇게 되면은 알에스아이가 이쪽에서 살짝 과매도 구간 걸쳐만 주고 다시 상승하는 그런 그림을 생각을 해야 되고, 그렇다는 것은 지금 현재로서는 반등 이후에 다시 한번 조정이 들어갈 거고 조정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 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야 돼요. 자, 아직은 알에스아이가 바로바로 내려가지 못하고 있는 모습을 봤었을 때 가격대는 이전 저점을 한 번 더 뚫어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자, 그렇다는 것은 이전 가격대 double bottom 혹은 그 밑으로 빠져나갔을 때가 눈으로 직접 확인하고 매수를 진행하기 가장 최적화된 그런 자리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겠네요. 자, 이런 식으로 최적의 타이밍 생각하면서 여러분들 매매를 하게 된다면은 더욱 안전하고 많은 수익 챙겨가실 수가 있으니까 좋은 매매 자리 궁금하신 분들 비용 발생하는 거 없습니다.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분석한 타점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몰리거나 이제 손실 보고 계신 분들도 제가 포트 진단을 해드릴 테니까 무료로 실시간 매매 타점 받아보실 분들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현재로서는 제가 추가적으로 하방이 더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높은 상태에서 우리가 만약에 빠졌을 때, 자, 빠지고 나서 최소 double bottom 형식을 찍었을 때 만약에 들어가게 된다면요, 어느 정도 손익비가 나오냐면은 우리 손절가는 진짜 한 깔끔하게 한 일 퍼센트, 이 퍼센트만 잡아도 돼요. 자, 그런데 우리가 올라가서 먹을 수 있는 거는 아무리 못해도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사이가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거든요. 지금 현재로만 해도 사실 손익비 자리는 굉장히 좋은데 아직 하방, 자, 이 조정에 대한 추세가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당장 매수하는 거는 비교적, 어, 좋은 방법은 아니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자, 이런 식으로 영상을 찍고 있는 와중에도 지금 계속 시장 장이 변하고 있어요. 가격이 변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유동적인 매매 타점 제가 잡아드릴 테니까 밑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겠고요. 이런 장일수록 유동적으로 대응을 하셔야만 한다는 거고, 장은 이미 긍정적인 신호는 계속 보내주고 있어요. 많은 분들이 많이 올랐던 거에 대비해서 꼴랑 이만큼밖에 안 내려오긴 했는데 그래도 내려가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공포감을 느끼고 다 매도를 하기 시작했어요. 자, 오히려 이럴 때 이런 위기를 기회로 만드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좋은 자리를 물색하면서 여러분들이 돈을 벌 수 있는 자리가 나온다는 거거든요. 저랑 같이 안전하고 많은 수익 내고 기분 좋게 나가실 분들 밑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겠고요. 제가 영상 찍고 있는 시간대랑 여러분이 영상 보고 있는 시간대가 다를 수밖에 없어요. 자, 아래 번호로 문자 주시고 장중에 실시간 매매 타점 받아가시면은 여러분 실시간 대응도 가능하시니까 유동적인 대응하실 수 있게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고, 비용 발생하는 거 없습니다. 일체 돈 달라 소리 안 하니까 물린 종목도 상담 받아보시고 언제 추가 매수해야 되는지, 신규 매수하고 싶은 종목은 뭔지, 자, 매매 타점 제가 다 잡아드릴게요. 편하게 문자 주시고 상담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한 차례 더 빠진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자, 한 번 더 빠졌을 때 기준으로 피보나치가 얼마나 지키는지도 한번 체크를 해볼 필요성이 있겠죠. 자, 지금 피보나치를 완전 고점 기준과 최근에 시작했었던 거 전에 가장 최저점 라인을 찍어봤어요. 자, 이번에 하락했었던 거 제가 방금 피보나치 찍었던 거는 영 점 오 구간을 근사값으로 터치하지 못했어요. 지금 찍어놓은 거 기준으로는. 자, 한 차례 더 하방 슈팅이 나오면서 저점은 뚫어주되, 자, 여기는 여기서부터 떨어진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길쭉하게 음봉을 만들면서 떨어졌죠. 그렇기 때문에 알에스아이가 완전 과매도 구간까지 쭉 떨어질 수밖에 없었던 거고, 이번에 저점을 뚫는 거 대비해서 떨어진다 하더라도 여기서 이만큼 떨어지는 겁니다. 길이 자체가 차이가 날 수밖에 없고 거래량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알에스아이가 당연히 회복이 되겠죠. 차라리 지금 현재로서는 밑을 강하게 뚫어주는 게 상승에 대한 근거가 생긴다. 이런 식으로 받아들이는 게 가장 베스트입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 굳이 뭐 말 안 해도 알아서 잘 매수 타점 잡으시고 들어갈 수도 있을 텐데, 매수 타점 본인이 잘 못 잡겠다, 무서워서 못 들어가겠다, 그러신 분들 걱정할 필요가 없죠. 밑에 번호로 연락 주셔가지고 실시간 매매 타점 그리고 실시간으로 대응할 수 있는 자리 저한테 안내 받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저는 가장 최적의 자리 여러분들께 앞으로도 계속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최고의 개입으로 보답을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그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 진단이나 본인 포트 점검 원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별도 비용 없습니다. 무료로 상담 다 해드리니까 좋은 매매 자리 궁금하신 분들은 비용 발생하는 거 없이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제가 분석한 매매 자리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편안한 마음으로 상담 받아보시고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